시작.
어,
잠깐, 잠깐. 됐어요. 해보세요. 또 3 빼기 5가 안 되지?
네, 이거 다시.
그러면 아니 옆에다 바꿔야 돼. 4와 몇 분의 몇으로 식을 써야 돼.
4와 10분의 7 빼기 2.
아, 오, 또, 음, 오, 할 줄 아는구나. 또,
3은 0, 0이니까.
0분의 0인지 알아?
네.
그럼 뭐 써야 돼? 그렇지. 또, 2 빼기 4가 안 되니까 6과 9분의 빼기 또, 또, 또.
11, 아이고. 7.
그렇지. 걔는 어떻게 해야 될까?
0, 0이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자, 6분의 5를 빼야 돼, 안 빼야 돼?
빼야 돼요.
빼야 되는데 앞에 5와 0분의 0이지?
네.
그러면 5를 뭐로 바꿔줘야 될 것 같은데?
가분수.
아, 근데 하나만 꺼줘야 돼. 4와 식을 써요. 4와
4, 6분의
5에서 하나만 꺼줬으니까 1은 6분의 뭐야?
6.
그렇지, 6. 또 빼기 3과 분의 는.
아, 자꾸 이거 들은.
어우, 그래도 곧잘하네. 매주 와서 해줄 거야, 이거.
<laughs> 네.
완전히 자신감이 생길 때까지.
네.